로사의 책방에 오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책 읽는 즐거움의 로사입니다. 오늘은 반숙자 작가님의 외로움의 밀실과 유월이라는 두 편의 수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외로움의 밀실에서는 작가님은 사람들 속에서 더 외로움을 타는데 과수원에 오면 평화로워 그곳에 어렵게 농막을 지었고, 농막은 가장 편한 차림으로 누구의 시선도 받지 않고 자연과 온전히 하나 되는 밀실, 노동과 사유가 교신하는 비밀의 방의 역할을 하게 되었고요. 그 속에서 이제는 두려울 것도 애태울 것도 없는 깊은 평화를 느끼신답니다. 누구나 이런 농막 하나쯤 갖고 싶으리라 생각됩니다. 유월에서는 다양한 밭작물의 수확과 모종 심기 등을 자세하게 알려주셨으며, 유월은 만물의 어미들이 부지런하게 새끼를 쳐서 종족을 번성시키는 산달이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유월은 어디쯤일까? 80을 산다면 42 반 고비일 터, 작가님의 인생의 유월은 이미 오래전에 지나갔지만 다시 찾은 유월을 만끽하겠다고 했습니다. 작가님이 전원생활을 하시면서 메모를 하고 글을 쓰는 모습을 떠올리게 하는 작품인데요. 그럼 두 편의 수필, 자세한 내용 저와 함께 감상해 볼까요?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외로움의 밀실, 반숙자. 농막이다. 뒤로는 오성산이 나지막이 엎드려 있고 앞으로는 음성 읍내가 한눈에 들어오는 서양집. 다낡은 구옥이 내 창작의 밀실이다. 봄부터 가을까지 자잘한 채소를 키워 먹고 과일나무 서너 그루씩 흉내만 내는 미니 과수원이다. 지금 밖에는 태풍이 몰고 온 비가 종일 내리고 있다. 산자락이거나 계곡을 피하라는 텔레비전 보도가 있었지만 몇 그루 안 되는 과일나무와 다 늙어 쇠잔한 농막이 걱정돼서 올라왔다. 밭고랑에 수로를 따주고 처마 밑에 고무통을 놓아 물난리가 나지 않게 단속을 하고 소파에 앉는다.
여기에 농막을 지은 것은 33년 전이다. 동네 가운데 편리하고 넓은 집을 두고 길도 변변치 않던 산 다랑이 과수원에 집을 지은 것은 순전히 남편의 배려였다. 사람들 속에서 더 외로움을 타는데 과수원에 오면 평화로웠다. 하루 종일 혼자 있어도 심심하지 않고 풀을 뽑아도 사과나무 열매 솎기를 해도 즐거웠다. 이런 별난 여자를 위해 힘든 작업을 시작할 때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다는 시선을 보냈다. 벽돌을 실은 트럭이 들어올 수 없어 일꾼 둘이 두 달을 손수레로 벽돌을 날라 지었다. 인도에 가면 세상을 떠나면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무덤을 지어달라는 왕비의 청을 들어 2만 명의 노예들을 부려 22년간 타지마할을 지은 샤자한 왕이 있지만 우리 집 남편도 그에 못지않은 열정으로 이 집을 지어주었다. 비록 초라한 누옥이지만 누군가를 위해 열정을 다 바쳐 지었다는 점에서는 부족할 게 없다. 나는 사람보다 과수원이 좋아서 이 길을 택한 여자다. 사과나무의 사계에서 사람살이의 이치가 보였고 작은 우주를 느꼈다. 내가 이곳을 창작의 밀실로 치는 이유다. 생각이 엉킬 때 여기로 오면 정리가 되고 몸이 나른할 때 풀을 뽑고 땀을 흘리다 보면 생기가 돌기 때문이다. 처음 글을 쓴 곳도 여기고 등단의 기쁜 소식을 들은 곳도 바로 여기다. 뿐만 아니라 몸으로 우는 사과나무의 배경이 여기고 문혁 40년에 서울살이 10년을 뺀 나머지 시간의 켜가 여기 쌓여 있다. 많은 문필가들이 책이 쌓여있는 공간에서 점잖게 글을 쓰는데 나는 작업복에 호미를 들고 글을 쓴다. 서재가 있기는 하다. 아파트의 구석방이 내 공부방인데 거기서 나온 글은 별반 없다. 바람 따라 나선 길 위에서 쓰거나 농장에서 고구마를 캐면서 글감이 생기면 가을 내내 고구마만을 생각한다. 고추를 따면서 고추 고랑에 그래씨가 떨어지고 밤 이슥토록 고추를 고르는 이웃들의 굽은 등이 원고지 칸칸에 머문다. 아마도 아파트에서만 살라 했으면 노상 아프고 속이 허해서 배견하지 못했을 것이다. 나는 본래적으로 야생이니까.
이 뜰에는 생명이 있다. 해마다 지하실 헛간에서 새끼를 치는 새가 있고 배가 만삭이 되어 잠자리를 찾아드는 도둑 고양이도 있다. 머지않아 고양이는 대여섯 마리의 새끼를 거느리게 될 것이다. 얼마 되지 않는 땅콩 골을 제집 드나들듯이 쑤셔대며 여물어가는 땅콩을 따먹는 두더지와 한창 나풀거리는 김장 배추와 열무싹을 모조리 잡수시는 뒷산 고라니도 여기 식구다. 가히 원초 오케스트라라고 해도 틀리지 않을 것이다. 지금은 아파트에서 살기에 집을 통째로 지들에게 전세를 준 격이 되었다. 나는 틈틈이 메모를 한다. 밭고랑에서 장화 신고 뒷산에 밤을 주우러 가서도, 봄이면 다래순이나 혼잎을 따러 가서도 메모를 한다. 이렇게 일하며 모아진 생각들이 고고성을 울리는 곳도 바로 여기다. 달력 이면지나 공문서 이면지를 잔뜩 쌓아놓고 초벌을 쓴다. 어느 한순간에 벌어지는 분만 작업이다. 이런 이유로 이곳은 어떤 방문객도 환영하지 않는다. 가장 편한 차림으로 누구의 시선도 받지 않고 자연과 내가 온전히 하나 되는 밀실, 노동과 사유가 교신하는 비밀의 방이기 때문이다. 깊어가는 가을밤 묵직한 책 한 권 펼쳐놓고 스탠드를 밝히면 밤바람 소리만 유리창을 흔드는 적요가 어찌 그리 충만한지. 이제는 두려울 것도 애태울 것도 없는 깊은 평화다. 세상 모든 문학 작품들은 깊은 외로움에서 싹 텄다 하지 않던가. 올해는 갑자기 강의가 늘어 일주일에 일요일밖에 오지 못했다. 그런 연유로 꽃밭도 풀밭이고 마당도 풀밭이다. 아예 풀집이다. 뒷산을 오르고 이들이 지나다가 빈집인가 싶어 들마루에 앉아 저들끼리 주고받는 이야기들. 이 집 사서 싹 뭉개고 전원주택을 지었으면 주인이 어디 갔나? 온통 풀천지라. 경치 하나는 끝내주네. 펜션 지으면 사업 되겠네. 경제 논리로 따지면 우리가 무식한 사람들이지만 정신적으로 치면 건강한 사람들이다. 사실은 능력이 없어 전원주택을 보기 좋게 올리지 못하지만 지금 이대로가 나답고 정다운 것은 또 어인 일인가. 내가 가장 확실하게 살아있는 실존이 여기에 있어서인가.
언젠가 둘이서 사과나무 밑에 풀을 뽑으며 남편에게 말했다. 내가 먼저 떠나거든 재로 남겨 이곳에 뿌려달라고. 몸으로 운 건 1970년대 과수농부 당신이지만 마음으로 울며 산 나는 영원히 사과나무로 남고 싶다고. 여기는 반숙자의 창작의 밀실, 내 수필의 자궁이다. 유월. 한 해도 반 고비에 들어섰다. 정월부터 5월까지가 무에서 유를 파종하는 시기라면 유월은 결실을 시작하는 일년의 후반기에 해당한다. 올 유월이 나에게 새롭게 다가온다. 조금 높은 지대인 농막에서 내려다보면 초록초록의 향연이 안정감 있게 펼쳐진다. 봄의 새순이 나풀거리며 하늘에서 내려오듯 신선하고 환희롭다면 유월의 새순은 뿌리로부터 든든한 양분을 빨아올려 성장하려는 나무의 깃발이다. 호들갑스럽지 않고 산만하지 않다. 바로 앞 과수원에서는 열매 솟기가 끝난 사과나무의 새순이 일제히 올라와서 초록바다가 된다. 새순은 곧게 올라온다. 아래 논에는 지금 세 포기씩 심은 변모가 새끼치기에 바쁘다. 거기서 내뿜는 초록빛은 바로 생명이고 밥줄이다. 이 나이에 잃었던 유월을 다시 찾는다. 12살 나이로 치른 6.25 한국 전쟁 이후 나의 목가적인 유월은 실종됐었다. 유월은 포탄이 날아오고 사람이 죽어가고 배고픔과 공포에 떨던 기억으로 채색되어 초록빛 찬연한 본연의 계절을 잃어버렸다. 그런데 수십 년이 흐른 이제 아픈 기억은 잘려나가고 내 감각으로는 유년에 보았던 그 유월이 들어와 있다. 농막창으로 채색되는 고추밭 이랑이 한 폭의 동양화다. 유연한 곡선으로 이랑을 타서 심은 푸르게 자라나는 고추와 이랑과 이랑 사이에 내비치는 흑빛의 조화가 구도며 색채의 미적 정점을 이룬다.
며칠 전 미타사 선다원에 들렀을 때 팽주인 우담보살은 보이차를 우려 찻잔에 따르며 산나물을 뜯으러 가자는 이웃의 말에 멧돼지가 새끼를 쳐서 더 사나워짐으로 위험하다고 했다. 그렇다. 유월은 만물의 어미들이 부지런하게 새끼를 쳐서 종족을 번성시키는 산달이다. 농부들이 이른 봄부터 밭 갈고 씨 뿌려 모종에 기르는 작물들이 제자리에 착근을 하느라 몸살을 하다가 비로소 안정하여 성장을 하는 때다. 하늘에서는 장마라는 우기를 두어 작물에 충분히 물을 대준다. 그 바람에 농부들은 굽은 등을 펴고 쉬며 애호박을 따다가 밀적을 붙여 일하느라 소원한 이웃과 막걸리 잔 기울이며 정을 나눈다. 하지가 들어있는 유월은 반 고흐의 감자 먹는 사람들 그림이 다가온다. 그 풍경은 우리에게는 익숙한 소재다. 햇감자는 하지가 지나야 제대로 여문다. 또 하지 전후에서 장마가 들기에 시골에서는 그때가 감자와 마늘의 수확 적기다. 감자를 캐서 헛간 바닥에 펴놓으면 엄마는 잔챙이부터 먹으라고 성화를 댔다. 그때는 흰 감자는 드물고 자주 감자여서 큰 물박에 담아다가 몽당 숟갈로 껍질을 벗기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다. 어머니는 어린 것이 답답했던지 옹기 자배기에 감자를 쏟아서 보리쌀 으깨듯이 으깨면 껍질이 벗겨졌다. 유월은 텃밭에 첫 오이를 따는 때고 마디마디 매단 마디 호박을 한꺼번에 10개도 넘게 따는 시기이고 방아다리 고추가 주렁주렁 입맛을 돋구는 때다. 비오는 날이면 텃밭에 상추를 따다가 부득부득 씻어 잘박한 된장찌개 넣고 보리밥 한 양푼 비벼 소담스레 떠먹는 축복의 계절이다. 가을에 심어 첫 수확을 하는 겨울을 난 밀이며 보리, 마늘을 수확하는 시기다. 여인의 자궁 안에 새 생명이 자라듯 유월은 살아있는 것들이 제자리에 안착하며 안으로 성숙하는 축복의 계절이다. 꽃 모종도 콩 모종도 들깨 모종도 유월까지다. 이 시기가 지나면 모든 심어진 것들은 더 이상 옮기지 않고 제자리에서 성장한다.
그래서인가 인도에는 동안거, 하안거와 함께 우안거가 있다고 한다. 비를 맞으며 활발하게 돋아나는 초목의 생명활동을 훼방 놓을지 모른다는 이유에서 가만히 한 곳에 머물러 수행하라는 것이다. 유월의 초록빛을 선명하게 받쳐주는 것은 망초꽃 무리다. 산 밑 묵정밭에 무리지어 피어나는 망초꽃의 흰빛은 초록을 껴안은 어머니의 치맛자락 같다. 푸근하다. 거기 몸을 던져 낮잠 한번 실컷 자고 싶다. 나는 지난 60여 년간 망초꽃을 6.25 전쟁에 죽어간 장병들의 혼령들이 꽃이 되어 피어났다고 생각했다. 무심하지 못했고 아팠다. 학교 다닐 때 6.25 날이면 방송국에 가서 전사한 국군 장병들을 위해 조시를 암송하며 예민한 소녀는 반공의식으로 무장했다. 그 사이 60년이 흘러갔다. 역사로 치면 한 페이지가 넘어간 것이다. 이제는 그런 강박관념에서 벗어나서 무심히 망초꽃을 본다. 망초꽃은 평화롭다. 해질녘이면 그 꽃은 더욱 아스라해져서 천지의 활력으로 넘치는 계절의 분망을 고요히 받쳐주고 있다. 사람을 생각한다. 사람의 유월은 어디쯤일까? 80을 산다면 40이 반 고비일 터. 내 인생의 유월은 이미 오래전에 지나갔지만 다시 찾은 유월을 만끽하며 나도 올해는 조용히 우안거에 들어가 볼 참이다.